어, 기억이 안 나네.
소름 돋았어.
어?
엔딩이 대박이네.
내 캐릭 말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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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엔딩이 대박이야.
어.
어? 뭐야, 엄청 어렵네? 나 자음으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왜 나 모르지? 힌트. 삼식이가 삼성일 때, 아! 아, 이거 진짜, 맞아. 마법학교, 이거, 그, 뭐지, 삼식이가 만든, 처음, 처음으로 만든 탈출맵인가? 그건데, 어, 진, 진짜 스토리가 정말 좋았었어요. 맞아, 이거. 마법학교 여행의 시작이에요? 오, 이거 스토리 탈출맵이었는데, 스토리가 진짜 좋았었어. 맞아, 맞아. 진짜 오랜만이다. 어, 정말 좋다. 어, 맞아. 와, 이거 진짜 마법학교 최근에 또 했었고, 그래서 마법학교의 뭔가 진짜 여행의 시작이 어떻게 됐는지를 에 대해서 어, 삼식이가 스토리를 짜가지고 한 건데, 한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좋아. 어, 진짜 신기하다.
아니, 침대요, 침대.
근데 오늘 안
근데 할아버지가 땅바닥에서 자는 걸 좋아하셔. 옛날부터 그랬어.
어, 소꿉놀이.
맞아.
할아버지, 그럼 존나 좋아?
어?
아, 진짜 이때 진짜 웃겼지. 아, 진짜 소꿉놀이 일 편은 정말 레전, 레, 아, 레전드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진짜 소꿉놀이 일 편 키모찌 막 이러고 막 그 뭐지? 엄청 어린애한테 안 좋은 말을 가- 알려준 것처럼 컨셉을 자꾸 했었는데 그, 이것도 대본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재밌었어. 집짓기 막장 콘텐츠였지? 응. 아, 너무 레전드가 다 레전드라고 해버리네.
와,
나는
야.
뭐해?
네가 의사란 게 아직 안 믿긴다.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래.
나는 아직도 네가 의사란 게 안 믿겨.
또, 네.
미안한데 네가 의사란 게 안 믿기거든? 아니, 경찰이 미소오빠밖에, 어? 경찰이, 어?
경찰 특권으로 널 처단한다.
미소오빠밖에. 나 조용히 해. 내가 말하고 있잖아. 지금 미소오빠 스캔했는데 시민이 나왔잖아. 근데 나도 시민인데.
쉽게 마, 오리지널 마피아? 어, 오리지널 마피아. 아, 진짜.
정말 재밌다. 어떡해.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마피아 해달라고? 조만간 해야겠다. 아, 우리 시청자랑도 정이 진짜 많이 들었어. 너무 좋은 게 뭔지 알아? 나는 브금 탈출맵 할 때마다 진짜 소름 끼치는 게 이 브금 들었을 때도 있지만 뭐가 감동적이냐면 내가 기억을 못하는데 채팅창에 막 올라와. 그리고 다 우리가, 우리가 하나같이 그걸 다 같이 기억을 하고 있어. 그게 진짜 신기해. 우리 다 멀리 있고 한 번도 본 적도 없- 없고 그런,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다 같이 알고 있는 게 신기한 것 같아. 우리만 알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보는 친구들만. 이렇게 다, 아, 맞아. 막 이러면서, 와, 저거 진짜 재밌었지. 이러면서 같이 추억. 그래서 제가 이, 이거, 이 브금 탈출할 때 기분이 좋더라고.
엄무야, 너
예? 예.
이천십육 년 보고 없대.
어? 어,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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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소스백 하루 해야 달라 했지. 또 나와서 놀랬네. 아, 진짜 좋다. 다시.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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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구석 던져.
아, 누나, 안 돼, 누나! 양띵!
아!
양지영!
<laughs> 이거 봐, 쫓기면서.
양지영! 네가 어떻게 날, 네가, 네가 어떻게 나를, 양지영! 어딨어, 양지영!
세븐데이즈? 아니, 어제야, 내가, 내가.
네가 어떻게 나를,
아, 진짜. 마피아 브이에스 시민? 음, 진짜 재밌었지. 마피아 브이에스 시민. <laughs> 맞아. 눈꽃이 컨텐츠 첫 컨텐츠였지. 진짜 재밌었는데. 아니, 요즘에 후추가, 어, 그 뒤풀이 때, 우리 구 주년 뒤풀이 때 상, 이 차에서, 일 차인가 일 차에선가? 막 후추가 이러는 거야. 누나, 사 년 동안 밀고 온 제 개그를 이제서야 웃어줘서 좋다고 했나? 그게 진짜 귀엽더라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우리 애들의 마음이 너무 귀여워. 내가 요즘에 후추야 너 개그가 진짜 웃겨. 야, 요즘에 나 네 개그 좋아. 이러니까 후추가 <laughs> 너무 좋대. <laughs> 어, 좋대. 어, 이건 스포일러가 있다네. 모든 유튜브를 보고, 야, 진짜 센스 좋다. 안 쓰면은 콩콩이 그냥, 그냥 계속 일 등인 거잖아.
어, 예.
그러니까 너랑 나랑 다 돈 써서 다 그냥
그쵸.
아.
똑같이 가자고, 똑같이. 걔 아마 우리가 써도 돈, 걔 그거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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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 과장님이 이거 승인을 안 내주시네요. 저희 과장님이 콩콩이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직접 보세요. 파산게임은 직접 봐야 돼요. 파산게임은 정말, 아, 정말 진짜, 정말 잘 짠 것 같아. 파산게임. 잘, 진짜 잘 짰어. 컨텐츠 자체가. 대규모라고 할 수 있는 이름이었지. 파산게임은 일 탄이랑 이 탄이 완전 전혀 다른 스타일인데도, 맞아, 파산게임 한 편 한 편, 한 편이 소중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쵸? 컨텐츠는 제가 만들었지만, 전 제가 저를 잘 칭찬하는 성격인 건 아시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아빠 눈꽃입니다.
잠깐만, 미안해.
네, 안녕하세요. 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저는 첫째 딸입니다.
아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첫째
삼촌입니다.
안녕하세요.
딸입니다.
엄마입니다.
네.
내 옆은 둘째 딸입니다.
잠깐만, 미안해.
아,
응.
네, 안녕하세요.
야, 금방.
안녕하세요. 눈, 눈꽃 할머니입니다.
아, 아.
아, 진짜. 아, 이미지 메이킹 정말 재밌었어. 이미지 메이킹. 음? 아, 잘한 것 같아, 이미지 메이킹. 네.
오빠 몇 반이에요?
알 필요 없잖아. 너는 몇 반이야?
저 이 학년 삼 반이요.
너 이 학년 삼 반이라고?
네.
그럼 너 나랑 동갑이잖아. 왜 자꾸 오빠라고? 어? 자꾸 오빠라고 해. 나 여잔데.
사귀면 오빠죠.
너 진짜 나랑 사귄다고?
오빠.
어머! 어머! 이상해. 나 진짜 여기 학교 전학 잘못 온 것 같아.
오.
아, 진짜 폭풍의 전학생 오글거려 죽을 뻔했는데. 아, 근데 반응이 좋더라고. 우린 할 때 진짜 오글거려서 죽을 뻔했는데. 아, 저기로 들어갔어. 근데 진짜 반응이 좋아. 반응이 좋았어. 폭풍의 전학생 진짜 저희, 아니, 오, 삼식이가 연기 컨텐츠 되게 좋아해. 연기 엄청 시켜대. 컨셉 잡고.
여보세요?
아, 미소님 제 마니또 되시죠?
예.
<laughs> 제 일을 좀 도와주셔야겠네요.
왜요, 왜요?
아니지.
뭔데요?
일단 선행아 내 얘기부터 들어.
음.
파산게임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아니야, 너가 설명해.
네. 제가 양띵님의 마니또입니다.
예. 예.
제가 양띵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땅을 손질해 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미소님이 제 마니또이시잖아요.
예. 음, 네네네. 그럼 저도 부를게요. 아, 맞다. 선생님 제 많이 또니까 선생님이 하세요. 그냥 그거.
뭐야, 뭐야, 나, 나 마니또야?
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미소 마니또 나야?
어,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이미 쓰셨으니까 제가 쓸 차례 맞죠? 안녕.
뭐야, 마니또야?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안녕.
내 마니또야?
어, 네, 많이 떠야. 안녕. 고맙다, 선생아.
아, 진짜 이거 이게 또 웃긴 게 파산게임에서 마니또를 쓰는 건데 마니또를 얻을 수 있는 다른 컨텐츠로 해서 연결된 거야, 이게 또. 그러니까 어떤 컨텐츠에서 맞추면 마니또로 한번 이렇게 소원을 들어달라고 할 수 있었어. 근데 그거를 마니또를 어, 파산게임에서 사용한 거지. 그 컨텐츠가 뭐였지? 마니또 컨텐츠가? 어, 뭐였더라? 그, 그것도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마니또? 아, 재밌었는데. 재밌었어. 자기 퀴즈 맞추는 거. 아, 상자 속에 단어 맞추기. 맞아, 맞아, 맞아. 막, 뭐, 뭐 자꾸 막, 어, 그랬던 거. 어, 어, 듣지도 않고.
오, 오, 오. 아파? 아파, 아파?
어디 아프니? 어디 아프니? 삼성이 어디 아픈가 본데요?
뭐, 먹이 필요해? 먹어, 먹어. <laughs> 입 벌렸어.
자, 야, 야, 고기 먹어라.
아유,
먹어, 먹어.
먹어.
아유.
삼성이가 많이 아픈가 봐요, 누나.
아, 쉬어, 쉬어, 쉬어.
우리 삼성이, 삼성이. 아, 우리 삼성이 일로 와.
삼성이래. 아유, 옛날에 템 하나 받으려고 이 난리를 쳤는데. 능글능글 아주. 삼성이. 맨 처음에 삼식이로 바꿨을 때 시청자분들이 익숙해, 익숙하지 않다라고 했었는데, 이젠 삼성이가 이상하죠? 인간은 적응력이 빨라. 진짜 빨라.
오지 말거라.
저 사람, 저, 저 사람 좀 받아봐. 할 말이 있나 봐.
저 사람 뭐야? 너 뭐야, 이 자식아!
너네 둘, 너네 둘이 동맹이다 이거지?
너희 둘 다 호박 꺼질 준비해!
야, 너네 진짜 내가 일 등 하잖아? 무조건 니네 끌 거야.
<laughs> 진짜, 아유. 이건 마법학교 엄청난 하이라이트인데 꼭 끝까지 제가 안 튼 이유는 꼭 보세요. 진짜 재밌었어요. 마법, 마법학교 매니아층이 많았는데 좀 약간, 어, 일찍 끝났다고 되게 서운해하신 분들이 많더라고.
또 마법학교가 또 모드나 서버가 좀 약간 잘 굴러가면 또 모르지. 시즌 오가 나올지 모르는 거야. 근데 좀 약간 미니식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
아닙니다. 못 보겠습니다. 아우.
자, 간호사, 메스.
아유, 삼생아 미안하다.
어, 어,
아유, 땅콩과 이별이구나, 정말.
어, 이거 그건데? 이거 콩콩이 컨텐츠?
가만히 있어! 아, 어려운 수술이었지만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진짜 고생했지.
아, 떨어졌나요?
성공적으로 떨궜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길어? 뭐지? 이게 뭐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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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니, 기니, 기지, 리, 히, 치, 기, 기, 이? 도대체 누가 내 과자를 훔쳐간 거야? 와, 길다. 도대체 누가 내 과자를 훔쳐간 거야? 아, 됐네. 재밌었지. 근데 끝나고 나서 삼식이가 콩콩이를 죽일라 했지.
각자 자리 잡음?
예.
자, 자, 자기 화면 찍으면서 자, 동시에 먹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아!
뭐야?
어?
어, 죽었어!
어, 없어졌어.
리더에 죽었는데?
맞아. 이것도, 이건 장면으로 보셔야 되는데.
다 같이
뭐죠?
내 템 먹으러 가야지.
아니, 우리, 나 내 얼굴.
진짜 이거 한 번에 다 죽어가지고. 아유. 이거 보면은 우리 애들이 얼마나 나를 잘, 내 말을 잘 따르는지 알 수 있죠. 다 같이 동시에 따다닥 죽었잖아. 웃겼어. 어? 느낌이 안 좋다?
초코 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요요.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
음, 음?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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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니꺼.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
안
응?
예.
뒤로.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귀, 귀요미, 귀요미,
기.
디테일한데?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해야 되죠?
응.
어, 소리 내야지.
해야지.
그럼요.
입술 소리 내야 돼.
기다리고 있다.
야, 벌써 이미, 어? 너 확대돼 있어.
어,
다시 오 더하기, 아, 육 더하기 육은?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아, 내기.
오, 야, 박자 정확했어. 예요.
그냥 박.
아유, 모르고 응했어. 어, 자, 요거지? 입조심. 아, 재밌었다. 축하합니다. 모든 문제를 맞추셨습니다. 일 탄 따라갈 수 있는 이 탄 없다고 일 탄에 비해 너무 재미없진 않-, 아니야. 진짜 추억, 추억 막 생각나고 좋았어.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플레이 해주셨다는 건 이 탈출맵을 재미있게 플레이 하셨다는 거겠죠? 이 탈출맵을 만들게 도와주, 아유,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또, 어? 매너가 좋아. 반도인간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번외편, 이 노래가 나오는 컨텐츠 이름은 입조심. 정답! 입조심에 다시 한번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재밌었다. 아, 저 브금 탈출맵 일 편도 재밌었는데, 어, 이거는 맵이 저희 카페에 올라가 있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네, 진짜, 진짜 좋네요. 아, 재밌었다. 추억도 많이 생각나고, 컨텐츠 다시 보고 싶은 것도 많이 생각났고. 아, 재밌었네. <laughs> 자, 이, 이 탈출맵 만들어준 프로야 다시 한번 고맙고, 네, 허락해주신 반도인간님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생방송으로 시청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양띵티비는 다음 컨텐츠에서 만날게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를 내가 모를 리가 없지. 핵전쟁이잖아. 와, 소름 끼친다.